안녕하세요. 투자로 먹고 사는 남자 투먹남입니다. 3월 20일 시황과 눈여겨보기 좋은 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식 시황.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체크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는 824개 기업이 상승했고 68개 기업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1247개 기업이 상승했고 72개 기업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과 기관 투자자가 매수 포지션을 이어나갔고 외국인 투자자가 매도 포지션을 이어나갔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의 매도 포지션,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의 매수 포지션이 이어졌습니다. 눈여겨보기 좋은 기업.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폐기물 처리 업체 인선 ENT입니다. 동사는 국내 1위 건설 폐기물 처리 업체로서 올해부터는 매립사업 온기 반영으로 수익성 향상이 기대됩니다. 건설 폐기물 매립 사업은 건강과 환경 등의 이유로 부지 주변 주민의 반대가 큽니다. 19년 11월 청주 소각장 불허로 폐기물 매립 등 폐기물 최종 처리 시설에 신규 인허가를 받는 것은 매우 까다로우며 높은 진입 장벽의 사업이라고 할 수 있고, 결국 진입 장벽이 높다는 것은 영업이익률의 근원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난 10월 폐기물관리법 시행령 개정안이 통과돼 10월 29일부터 시행됐는데요. 의료 폐기물 처리 강화와 함께 부실 업체들을 시장에서 퇴출하는 내용으로 폐기물 관리에 앞선 기술력을 보유한 상위 업체에게 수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환경부에서는 전수조사 결과 전국의 불법 폐기물이 120만 3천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120만 3천 톤을 2022년까지 모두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방치 폐기물은 조업 중단이나 허가 취소 등으로 폐기물 처리 업체 내에 적체된 폐기물이며, 불법 투기 폐기물은 폐기물 처리 업체가 아닌 임야나 임대부지 등에 무단 투기된 폐기물, 불법 수출 폐기물은 불법 수출 후 국내 재반입 또는 수출 목적으로 수출업체 등에 적체된 폐기물입니다. 태우는 것도 지지부진하고 묻는 것도 포화 상태라서 수도권의 폐기물 처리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현재 사용 중인 수도권 매립지가 사실상 포화 상태지만 폐기물 3-209 사용에 대해 관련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이어지고 있어 사용 연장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서울시를 포함한 관련 지자체가 공동 대안을 찾기보다는 문제를 외면하며 시간만 흘려보내는 모습인데요. 환경부의 전망이 맞는다면 조만간 관련 문제가 수면에 오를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설 폐기물 같은 경우 수집과 운반 그리고 중간 처리가 핵심 사업 분야이며 건설 폐기물은 그 특성상 인근에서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사업을 어느 지역에서 영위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 인선이엔티 같은 경우는 수도권 지역이 홈그라운드입니다. 인선이엔티의 사업 부문별 실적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건설 중간 처리가 48%, 자동차 재활용이 37%, 폐기물 매립이 15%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폐기물 매립 사업의 마진율입니다. 50% 이상의 고수익 사업으로서 향후 사천 매립지와 광양 매립지 가동이 본격화된다면 향후 이익 성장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사업의 매출 비중이 높았던 건설 중간 처리 사업의 전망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지난 실적을 살펴보면 건설 경기가 좋을 때 매출 비중이 늘어나는 모습인데 현재는 건설 경기가 좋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높은 마진율의 폐기물 매립 이슈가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뉴스! 오늘의 뉴스 제목은 문 대통령 한미 통화 스와프 미국 리더십에 감사하다는 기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주가가 급락하고 통화 스와프 이슈가 반등의 신호탄이라는 해석으로 저가 매수 기회라며 생애 첫 주식계좌 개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짧게 통화 스와프에 대해서 설명을 보태면 한국은행은 2020년 3월 기준으로 총 1932억 달러 이상의 통화 스와프 계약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스와프 협정은 환율을 안정시키기 위해 각 국의 중앙은행끼리 서로 자국의 통화를 예치할 수 있도록 맺는 협정을 가리킵니다. 즉, 두 개의 중앙은행이 자국의 통화를 일정한 기간 동안 서로 예치해놨다가 미리 약속한 환율에 따라 일정한 시점에 교환하는 외환거래입니다. 이번 한미 통화 스와프 계약은 600억 달러 규모로 6개월 뒤인 9월 19일까지이며 국내 외환시장 안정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미 통화 스와프가 체결됐다 해서 지금 금융시장에 존재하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처럼 단기적 효과로 그칠 가능성도 있고 결국 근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국 외환시장은 외국인이 달러를 자유롭게 바꿀 장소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고 특히 한국은 중국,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과 비교했을 때 개방도가 높기 때문에 달러 유출 속도가 훨씬 빠를 수 있다는 점과 미국은 금리 인하로 경기 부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의 상방 압력이 생기면 재정 수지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통화 스와프 협정은 달러를 사재기하지 말라는 의미의 계약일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